이번 시간에는 두 겹 접은 로프를 원가닥을 추가적으로 회전해서 견고한 매듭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겹 로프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원 로프를 당겨서 짧은 로프를 고리 속으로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견고한 매듭이 탄생하는 거죠. 그래서 집어넣고, 그래서 2회전 감아주고 원로프 아래로 집어넣어서 풀린 매듭으로 고리 속에 넣어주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이 되겠습니다. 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집어넣기 때문에 절대 풀릴 수가 없습니다.